이것은 상어인가 가오리인가? 아퀼로람나 밀라르카에. 생물이 오래 살면서 다양성을 아주 많이 갖게 되면 똑같은 분류군에 속함에도 매우 특이한 모습으로 진화하는 경우가 많다. 상어 역시 이 중 하나로 현재 전 세계 바다에는 수많은 상어가 헤엄치고 있으나 그 모습이 모두 똑같지는 않다. 가령 예를 들면 고래상어와 백상아리는 같은 상어로 분류되기는 하나 몸 색깔부터 크기, 먹이와 이빨의 모습 등 많은 차이점이 존재한다. 화석 기록을 보면 상어는 수억 년 전부터 바다를 헤엄쳐왔다. 그 오랜 시간 동안 상어는 다양한 모습으로 진화해왔다. 이번 글에서 다루는 아퀼로람나 밀라르카에 역시 그중 하나로 이 상어는 매우 특이한 모습의 상어다. 이런 특이한 모습으로 인해 이 상어에게 독수리 상어라는 별명이 붙었다. 재미있는 점은 이 특이한 상어의 척추뼈와 꼬리의 형태를 미뤄보아 오늘날 백상아리가 속하는 악상어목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다. 이 특이한 모습의 상어는 과연 무엇을 먹었을까? 아퀼로람나를 학계에 보고한 프랑스, 독일, 멕시코 연구진은 이 상어가 플랑크톤을 주로 섭취하였을 것이라고 결론 내렸다. 그 이유는 특이한 신체 구조 때문이다. 아퀼로람나의 신체는 보통 상어보다 만타가오리와 더 비슷했는데 가오리들은 이런 신체 구조 때문에 빠르게 헤엄치며 물고기를 사냥하기보다 주로 비행하듯 유영하면서 물에서 떠다니는 플랑크톤을 걸러먹는다. 따라서 아퀼로람나를 연구한 연구진은 아퀼로람나 역시 가오리와 비슷했을 것이라고 결론 내렸다.